제가 어렸을 때부터 좋아하는 단어, 영어 단어 하나가 있습니다. Influence라는 단어입니다. 요즘에 인플루언서, 인플루언서 하죠. 뭐 이제 유튜브 같은 거, SNS 같은 거 하면서 물건을 팔거나 많은 사람들이 지지를 하는 사람을 이제 인플루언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던 단어가 influence라는 단어예요. 누구누구에게 영향을 끼치다라는 단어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주는 사람, 다른 사람에게 어떤 것들을 움직이게끔 그 사람을 보면서 막 영향을 주는 거예요. 인플루언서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자기 방송에 어떤 뭐 화장품, 어떤 음식을 딱 이야기하면 바로 그 자리에서 그것이 다 뭐 품절이 될 만큼 팔려버리는 사람들을 얘기해요. 교회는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누군가를 바라보면서 아, 저 사람처럼 나도 이 믿음 생활을 하고 싶다라고 해야 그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죠. <coughs> 이전 교회에서 이제 큰 행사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좋은 뭐 여기저기 유명한 목사님들을 모시고 올 때가 있어요. 그럼 제가 그때 의전을 담당할 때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뭐 TV로만 보거나 아니면 이제 많은 소문을 통해서 보던 목사님인데, 단 위에서는 말씀도 잘 전하고 은혜롭고 그걸 볼 때마다 참 큰 영감을 받는데, 그 잠깐 대기하면서 뭐가 필요하세요? 어떻게 해드릴까요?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면 굉장히 무례하거나 또 때로는 굉장히 좀 고집이 세시거나 아니면 까다로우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그 생각이 나요. 성도님들이 우리 목사님은 <laughs> 단 위에서 안 내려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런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단 위에서는 굉장히 사랑을 이야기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데 단 아래로만 내려오면 인간적인 말을 하고 인간적인 생각을 하는 것을 보면서 마음이 많이 어렵다라고 하시는 성도들의 이야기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교회 안과 교회 밖의 생활이 철저하게 구별되어야 되는 것, 그러니까 동일하게 구별되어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빌립보서, 우리가 지금 쭉 빌립보서를 보고 있어요. 기쁨을 이야기합니다. 기뻐해야 된다. 너 지금 너 안에 기쁨이 있느냐? 여러분, 그 기쁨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져야 된다. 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 그 기쁨을 위해서 교회는 하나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서로 겸손하게 나를 돌아보고 또 다른 이들을 돌볼 수 있는 그 마음이 있어야 된다. 그때 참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섬기면서 기쁘다. 사실 이게 역설이 기독교에만 있습니다. 헌신하면서 기쁘다. 그리고 그곳에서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으면서 기쁘다. 기쁨을 제거하는 요소, 어제 무엇을 하고 얘기했습니까? 어제 말씀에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육체를 자랑하는 자들을 삼가고, 이게 무엇을 말하는 거였어요? 우리의 기쁨을 제거하는 건 가끔 구원 이상의 것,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믿음인데 그 은혜 이상의 것으로 자꾸 은혜를 바라며 살아가는 삶, 자신이 열심히 하고 자신이 최선을 다하고 율법대로 살아가는 그 자리를 자랑하는 것을 삼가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기쁨을 제거하는 건 내가 무엇을 할 때, 내가 하는 것. 가정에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은혜로 한다는 사람은 아, 어떻게 나에게 이런 남편이 주어졌고 어떻게 나에게 이런 아내가 주어지고 야, 어떻게 이런 자녀들이 주어졌을까 하면서 은혜로 사는 사람은 그 가정에 감사를 담아 살아갑니다. 그런데 내가 남편을 이끌어가고 내가 아내를 이끌어가고 자녀들도 내 거고 내가 너희들 나 아니면 어떡할래? 이런 분들이 항상 무엇을 하다 보면 기쁨이 사그라지고 화를 내고 분을 내고 그 자리를 원망하고 너희만 없었으면, 너만 없었으면 내가 얼마나 행복할 줄 알았니? 라고 이야기하면서 기쁨에 잘 서지 못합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자신은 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리스도라는 고귀한 지식. <coughs> 바울은 얘기해요. 내가 세상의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 왜냐하면 나는 표대를 향하여 나아가는 사람이다. 나는 그리스도 때문에 모든 것을 다 내어놓는다 할지라도 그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나아간다. 그래서 어제 마지막 빌립보서 3장 16절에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여러분, 그대로 행한다는 게 뭐예요? 어떤 삶의 것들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바라보기로 작정했던 그 삶을 흔들리지 않고 그대로, 아직 어디까지인지 모르겠어요. 교만한 사람들은 다 이뤘다고 이야기하고 어떤 사람들은 이 정도면 됐지라고 생각하는데 바울은 뭐예요? 어디까지 왔는지 모르겠으나 그러나 나는 그 길을 그대로 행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대로 행하며 나아갈 그 길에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가? 17절 말씀 보면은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먼저 첫 번째가 나를 본받으래요.
여러분, 교회가 기쁨이 넘치고요, 교회가 그 유익이 있으려면 행하는 그대로 행할 수 있는 그 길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이 신앙의 자리를 묵묵하게 견디며 나갈 수 있는 자리가, 물론 우리는 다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사실 바울이 고린도전서 11장 1절에 이렇게 고백해요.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도 나를 본받으라. 본받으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바울은 자신이 <coughs> 죄인 중에 죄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죄인 중에 죄인, 괴수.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자랑할 게 없어요. 그런데 자기를 본받으라고 하는 건 딱 하나예요. 무엇입니까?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았으니까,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아가니까 다른 건 몰라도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아가는 것만큼은 너희가 나를 본받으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니, 왜 주님을 향해야지 바울을 향하라고 오늘 이 빌립보서에서 이야기할까요? 하나씩 하나씩이에요. 우린 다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런데 믿음이 좋으면 주님만 바라보면 좋은데 때로는 너무 먼 그 자리가 보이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무너질 수 있어요. 왜? 보이지가 않으니까. 그럴 때는 내 앞에 섰던 믿음의 본을 보였던 사람들을 기억하면서 하나하나 그 이정표를 밟아가라는 거예요. 그럴 때 참 저분이 좋았는데, 저는 나를 본받으라, 여러분에게 본받을 만한 믿음의 사람이 있다는 건 복이에요. 그분을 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는 것도 복이고, 나아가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또 동일하게 이 자녀들에게 또 믿음의 후배들에게 나를 본받으라. 여러분, 무엇을 본받으라고 할까요? 삶의 자리가 때로는 세상에서 자랑할 것은 없지만 그래도 예수님 때문에 내 밟아간 그 길, 그 길에 대해서만큼은 나를 본받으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뭐라고 얘기해요? 너는이라고 얘기하지 않죠. 형제들아 라고 얘기해요. 형제들아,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여러분, 그래서 바울의 모습을 본받아가는 건 결코 혼자서 되는 게 아니에요. 한 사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이 함께 교회에 있어야 된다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은혜의 사람들, 그러니까 한 사람 바울뿐만 아니라 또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봐라. <coughs> 교회는 같이 바라보며 나아가는 자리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또 한편은 무엇입니까? 이제 본받지 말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어떤 사람 본받지 말라 그래요? 18절에 내가 여러 번 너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지금 눈물을 흘리며 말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입니까? 여러분, 그 사람들의 끝이 뭐예요? 19절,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여러분, 지금 바울이요, 눈물을 흘리며 걱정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 있는데 그 사람들은 대부분 누구예요? 오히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한다. 여러분, 이 사람들이 어제 등장하는 율법주의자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었고, 또 오늘은 그들의 끝이 멸망이다라고 얘기해요. 그들의 신은 배다라는 게 뭐예요? 그들의 신은 자기 배를 채우기 위한 것. 하나님이 모든 것이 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구하는 게 다 자기 배를, 그리스도를 본받아 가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냥 자기 배를 채우는 존재일 수밖에 없다는 것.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이 있다. 결국 부끄러운 것들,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여러분, 땅의 일, 여러분 항상 이야기하지만 그 영광의 자리가 부끄럽다는 건 썩 없어질 것들을 위해서 자꾸 바라보며 간다는 거예요. 믿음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어떻게 보면 세상을 향해서 막 나아가고 있는 것. 우리가 가장 조심해야 될 거 아닙니까? 땅의 일만 생각하는 것, 육체의 것을 향하는 자리. 여러분, 그러면 자유할 수가 없어요. 세상에 살면요, 세상 생각만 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지금 이제 새벽에 나오면서도 자, 오늘 걱정해야 될까 한번 생각해보세요. 걱정해야 될 게 엄청 많아요. 심지어는 이제 오늘 점심 뭐 해 먹니, 저녁은 뭐 해 먹니부터 시작해서 내일 또 다음 주는 뭐 해야 되고 올해 말에는 어떻게 해야 되고, 염려와 걱정이 끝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기쁨을 누릴 수가 없어요. 세상의 것을 생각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우리가 얼마 전에 했잖아요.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한 고백에 야, 너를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워줄게 했는데 바로 다음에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예수님 베드로에게 왜 하셨습니까? 그 마가복음 8장 33절이었죠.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사람의 일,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 바울이 얘기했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자리, 자꾸 세상적인 자기 유익에 기대어서 아, 예수님 지금 당장 로마를 전복시킬 수 있는 게 코앞인데 어디 세상의 왕이 되셔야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다고 합니까? 여러분, 예수님마저도 막 가로막는 사람, 이게 그리스도의 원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우리로 하여금 바울이 다시 어떻게 권면합니까? 20절이죠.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coughs> 여기서 시민권자로 살아가라는 거, 하늘의 시민권. 폴리투마라는 이 단어는요, 시민으로 행동하라라는 단어를 그 문장이에요. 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빌립보라는 도시가 로마에서부터 멀리 떨어져 있죠.
이 로마 사람은 로마에 살아요. 로마 시민들은 다 로마에 있습니다. 유일하게 퇴역 장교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 빌립보라는 도시를 제2의 로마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빌립보에서 태어나는 사람들은 로마의 시민으로 인정을 해줬습니다. 당시 로마 시민권은요, 어디를 가든 로마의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잘못을 하더라도 바로 그 자리에 즉결 처형당하지 않고 황제에게까지 항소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그 로마 시민권은 돈을 주고도 못 살 정도로 굉장히 귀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로마가 아니라 빌립보에 태어났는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너희가 지금 우리가 가야 될 영원한 하늘나라가 있는데 지금 이 땅에서 너희에게 예수님이 은혜로 주신 이 믿음은 너희로 하여금 이 땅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하늘의 시민권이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바울은 이 빌립보 사람들이 가장 이해할 수 있게끔 이야기합니다. 그 시민권이 우리에게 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지만 하늘에 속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하늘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이 땅에 잘 살기 위해 살아가는 게 아니라 표현이 그렇지만 잘 죽기 위해 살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믿음의 본을 세워가면서. 여러분, 그 믿음의 본이 무엇인지 잘 기억하셔야 돼요. 처음에는 고됩니다. 힘들어요. 나만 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자꾸 나만 내려놓고 나만 포기하고 자꾸 나만 미안하다고 하는 것 같고 나만 죄송하다고 하는 것 같고 뭐 해도 아무도 알아주지도 않는 것 같고 그렇게 갈 때가 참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 믿음으로 할 때요. 여러분, 제가 어제 말씀드린 공동체는 한 사람의 헌신이 그 공동체를 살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살아오는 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누가 살렸을까요? 가족 중에 헌신하는 한 사람 때문에 이 가족이 살아나는 거예요. 이전에는 물론 여자분들이 일할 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냥 참고 억지로라도 참고 참고 참으면서 가정을 이루어왔습니다. 근데 그것 하나만으로도 그 자녀들이 가정이라고 하는 온전한 안에서 누구 한 명이 희생하니까, 물론 그분들도 너무나 아프고 나중에는 너무 힘들어졌겠지만, 힘들어지는 부분이 있겠지만, 여러분 어떤 공동체든지 헌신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공동체가 변화가 돼요. 그런데 너무 놀라운 건 뭐예요, 여러분? 그 모습을 사람들이 잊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열심히 헌신하시고 포기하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때문에 감당하는 그 자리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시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기 때문이에요. 제가 이번 주에 말씀드렸잖아요. 중고등부 아이들 갔다 오면서 그냥 놀 줄만 알았는데 이 아이들이 새벽에 모여서 쫙 놀다가 갑자기 다 모여가지고는 우리 중고등부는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이들이 그렇게 심각한 이야기를 할 줄 몰랐지만 참 제 개인적으로 뿌듯했습니다. 우리가 왜 서로 이렇게 이기적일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좀 하나가 될까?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한다는 거, 그게 너무나도 고맙지 않아요.
그리고 보니까 매년 수련을 다녀오지만 아이들이 모르지 않더라고요. 점점 한 살 한 살 먹어가면서 이 아이들이 선생님들이 하는 것을 보고 조금씩은 무언가를 하려고 하더라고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무엇을 헌신하고 섬길 때 왜 나만 이래야 되는가? 아니에요, 여러분. 보고 있어요. 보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혹여나 내가 비었을 때 그 자리를 하나하나 찾아가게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무엇이에요? 21절 말씀입니다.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여러분, 우리가 놓치지 말게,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이 있어서 땅의 일을 생각하지 않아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야, 답답하고 힘들지만 우리가 속한 자리를 기억하며 그 자리를 가다 보면요, 우리 주님 반드시 우리를 그 영광의 모습으로 우리를 변화시키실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은 우리가 이루는 게 아니에요. 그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사람의 모든 자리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온전한 자기 영광의 자리, 부활을 경험하게 하듯이 완전한 육체로 우리를 부활시켜 주시고 그 영광의 자리에 동참시켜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내 연약한 모습에 무너지지 말라는 거예요. 여기 잠시 살다 가는 거야. 나그네와 같은 사람, 우리 찬양도 있잖아요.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여러분, 왜 나그네로 왔다가 왜 주저앉게 됩니까? 나는 청지기일 뿐인데 이거 다 내 거라고 생각하니까 여러분 주저앉게 되는 거예요. 세상이 자기 뜻대로 가지 않거든요. 세상이 자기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아요. 오직 하나님이 정한 자리까지 가는 겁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늘 주님 앞에서 새롭게 해야 돼요. 육체는 후패하나, 고린도후서 4장 16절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여러분 맞죠? 저도 이제 나이가 더 들기 시작하니까 몸이 예전만큼 회복이 되진 않더라고요. 그러나 하나 확실한 건 뭐예요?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져야 되는 거예요. 이 속사람이 새로워지는 게 무엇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가야 될 본향, 이 땅이 나그네의 삶, 그리고 내게 주어진 것이 지금 내 눈에 보일 때 만만치 않고 자랑스럽지 않고 만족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의 속은 하늘을 바라보며 정말 가야 될 곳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고 있는가? 그러면 오늘 하루에 낙심할 이유들로 넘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어떻게 강조합니까? 너희들 눈여겨봐라. 어떤 사람들? 지금 그 하늘을 바라보며 표대를 향하여 나아가는 사람들. 여러분, 그렇지 않은 사람 특징이 뭘까요? 지금 내 안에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는 사람이에요. 이번 주에 우리가 말씀 나누 마가복음 9장 말씀 나누면서 어떻게 말씀 나눴어요? 귀신을 들려 경련을 일으키는 아이의 아버지, 그 아이 아버지들 제자들이 고치지 못합니다. 그러자 그 아이 아버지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시죠. 예수님이 그 아이 아버지에게 뭘 원하냐라고 했더니 할 수 있거든 아이를 고쳐주세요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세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그때 이 아이의 고백이 뭐였어요? 마가복음 9장 24절이었죠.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여러분, 이렇게 구하면 주님은 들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내가 하늘 소망을 살아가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늘의 시민처럼 살아가지 않아요. 하나님, 나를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땅의 것을 생각하다가 또 무너져 버립니다. 땅의 것을 보다가 또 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말았어요. 하늘의 것을 보면 여러분, 남편을 봐도 존재로 보고 자녀를 봐도 존재로 봐요. 땅의 것을 보기 시작하면요, 남편과 아내를 볼 때마다 네가 나에게 뭘 했느냐를 보고 바라보게 됩니다. 자녀를 볼 때마다 네가 오늘 어떻게 살았냐? 네가 나의 자랑거리가 되었느냐? 내가 너를 어디 가서 이야기할 때 내가 기쁨이 되었느냐를 바라보고 살아가요. 내게 주신 것 하나만으로 감사한 그 존재를 자꾸 잊어버리고 정말 중요한 거 놓치고 살아가니까 여러분, 기쁨이 없이 계속 넘어지게 되는 겁니다. 오늘 만약에 주님께 구하세요. 주님, 내가 하늘의 시민인 것이 느껴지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지금 오늘 시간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여러분의 삶의 자리를 가장 고귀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내려놓지 않으며 예수님 때문에 살아가며 넉넉하게 이기는 저와 여러분의 이 하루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이 이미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시며 모든 것을 주셨는데 그것을 알고 주인이라고 부르며 살아가지만 내 삶의 자리 어느 곳 한 곳에서 주님의 고귀함을 발견할 수 있는가? 오늘 바울이 나를 본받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 자리에 있기까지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의 눈물이 있었고 땀방울이 있었음을, 기도가 있었음을 기억하며 나도 그 자리 찾아가는, 나도 나중에 이 땅을 떠나는 그 순간에 그래도 내 자녀와 내 믿음의 후배들에게 여러분, 내가 부족하지만 그래도 그리스도를 생각했던 나의 마음 하나는 여러분이 본받으십시오 라고 믿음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나라를 바라보며 다른 건 다 못 줘도 괜찮은데 우리의 자녀들과 믿음의 후배들에게 영생을 누리는 이 고귀한 믿음 하나만큼은 유산으로 남겨주고 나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의 본을 남겨주고 가는 귀하고 복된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시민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힘 주시고 믿음 없을 용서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나 이 모든 것을 반드시 영화롭게 바꾸어 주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